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 주치 김 실장입니다. 벌써 이제 시월이 다가왔습니다. 항상 월 초가 되면 찍는 거 있죠? 생산 일정 소개시켜드려볼까 합니다. 일단은 앞서 말씀드리자면 또 이번 달에 금리가 올라갔어요. 기준금리가 올라간다 막 이런 뉴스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집 대출 받은 것들도 지금 현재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, 마찬가지로 차량을 계약을 할 때 그 금리에 따라서 월 임대료가 달라집니다. 현재 저번 달, 저저번 달에 비해서 점점 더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팔월 달에 계약했던 것보다 지금 계약하는 게 이만 원, 삼만 원 정도가 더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반대로 얘기를 해보자면 여러분들이 지금 계약하지 않고 십이월 달, 내년 일월, 이월에 차량을 계약을 한다. 그러면 또 이만 원, 삼만 원이 아니라 그 이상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, 여러분들 지금 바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들 저희 오토브라더스 카페에다 올려놓고 있으니까 색상이 조금 마음에 안 들더라도 옵션이 좀 떨어지더라도 조금 타협하면서 지금 바로 타시는 게 돈을 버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 첫 번째 한번 안내해드리고, 두 번째로는 이 차량 생산 일정 관련해서 저희 오토브라더스 카페에 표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그 표를 보고 싶으시면 바로 더보기 누르셔서 오토브라더스 카페에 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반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솔린과 엘피아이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 개월이 걸리겠고요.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보다 사 개월이 더 늘어서 이십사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팔월 달에도 삼 개월이 늘었는데 구월 달에 사 개월 늘어서 시월 달에는 이십사 개월이 걸립니다. 이 년 기다리라는 거잖아. <laughs> 그죠? 엔 이 점 영 터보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보다 일 개월 더 늘어서 삼 개월이 걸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쏘나타 넘어가겠습니다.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크게 변동된 건 없고요. 일 점 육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사 개월, 그 다음에 엘피아이 같은 경우도 사 개월, 그 다음에 이 점 영 가솔린과 N라인 같은 경우는 저번 달에 비해서 영 점 오 개월이 줄어서 이 개월이면 차량이 나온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쏘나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저번 달보다 일 개월이 더 늘어서 칠 개월이 걸리겠고요. 자, 그랜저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볼 때는 풀 체인지 차량을 받으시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면서 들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지금 나와 있는 그랜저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풀 체인지 차량을 할 것이냐에 대한 조사가 시작이 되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계약한 딜러분들이 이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내가 지금 나오는 그랜저를 뽑을지 아니면 풀 체인지 차량을 뽑을지는 결정을 하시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점 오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일 개월이 더 늘어서 칠 개월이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삼 점 삼 가솔린 같은 경우는 일 개월이 더 늘어서 삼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자, 엘피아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삼 개월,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마찬가지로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이렇게 쭉 지금 그랜저 생산 일정을 안내해드리긴 했지만 어 그렇다면 하이브리드 십 개월 얘기했으니까 풀 체인지 하이브리드 차량 십 개월 걸리는 건가? 아닙니다. 풀 체인지 차량이 나오게 되면 다시 또 생산 일정이 변동이 될 거기 때문에 지금은 구형 그랜저 차량을 뽑는 기준으로, 지금 현재 그랜저 뽑는 기준으로 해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, 풀 체인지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지금 발주 넣어놨을 땐 아, 내가 풀 체인지에 줄은 세워놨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 같이 진행해 주시고. 자, 아이오닉 식스 저번 달에 새로 나왔죠. 십팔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지금 줄 서면 십팔 개월 뒤에 차량을 받으실 수 있다. 자, 그 다음에 제네시스 승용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. G 칠십 같은 경우엔 저번 달보다 일 개월이 더 줄어서 육 개월이 걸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G 칠십 시팅 브레이크 저번 달과 동일하게 이 개월, 그 다음에 G 팔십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 개월이 걸립니다. 그 다음에 G 팔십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개월이 더 늘어서 현재 칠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G 구십 세단 같은 경우는 사 점 오 개월, G 구십 long wheelbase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개월, G 구십 같은 경우는 저번 달 비해서 좀 줄었다. 자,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 에스유브이 라인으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베뉴 원톤 칼라 같은 경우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이 개월, 그 다음에 투톤 컬러는 십삼 개월. 뭐 이제 격차가 조금 줄긴 했지만 여전히 오래 걸리는 건 마찬가지다. 그 다음에 코나 가솔린 N라인을 모두 포함해서 오 개월이 걸리고요. 그 다음에 코나 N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빨리 나옵니다. 일 개월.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투싼 넘어가겠습니다. 저번 달과 모두 다 동일해요. 가솔린 N라인 포함해가지고 구 개월, 디젤은 십삼 개월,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 십삼 개월. 그래도 좀 많이 줄긴 했어요, 예전에 비해서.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. 저번 달과 동일하고요. 자, 싼타페 조금 변동이 있는데요. 싼타페 가솔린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 비해서 이 개월 더 늘어서 십이 개월이 걸리고요. 그 다음에 디젤 같은 경우는 일 개월이 좀 줄었네요. 그래서 십일 개월. 그 다음에 싼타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 비해서 지금 사 개월이 늘어서 이십사 개월, 이 년을 기다리셔야 되겠습니다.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 비해서 일 개월이 더 늘어서 육 개월 걸리겠습니다. 넥쏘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 비해서 영 점 오 개월 줄어서 현재 이 점 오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되겠습니다. 자, 대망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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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라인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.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를 좀 들으실 겁니다. 자, gv 칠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전에 차량을 발주를 넣었다. 그러면은 지금 구 개월이면 생산이 완료가 된다고 했었는데, 자, 이번 달은 또 일 개월이 늘어서 십 개월이 걸립니다. 하... 요 간당간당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주 마음에 썩 드시지 않는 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. 자, 그 다음에 이십이 년 삼월 이후에 생산을 요청하신 분들은 저번 달과 동일하게 십오 개월이 걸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gv 팔십, 네, 지브이팔십이 가장 중요한데요. 가솔린 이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십이 개월, 일 년이 더 늘어났습니다. 뭐 생산 안 하겠다는 얘기랑 좀 비슷한데요. 그래서 gv 팔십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를 만약에 어, 발주를 넣으신다 그러면은 삼십 개월, 드디어 이 생산 일정 뉴스를 진행을 하면서 앞에 자리가 삼 짜리를 보게 됩니다. <laughs> 이제 큰일 났다 우리 이제. gv 팔십 원하시는 분들 가뜩이나 좀 많은데 이제는 아예 포기 상태가 되어버릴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만약에 지금 지브이팔십을 하길 원하신다, 근데 지금 삼십 개월 못 기다린다 그러시면은 팰리세이드도 시간이 좀 걸리는 건데 좀 차량 빨리 받을 수 있는 거, 기아의 모하비 차량이 좀 빨리 나오고 즉시 받아볼 수 있는 차량이 있으니까 차라리 삼십 개월 기다리는 거 발주 넣어놓고 모하비를 한 삼십 개월 탔다가 그 차량 이제 반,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이제 반납을 하는 식으로 해서 gv 팔십 기다리시는 게 제가 볼 땐 가장 현명한 방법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.
네, 그 다음에 자 gv 팔십 삼 점 영 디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번 달에 비해서 좀 이 개월 줄었습니다. 십육 개월, 삼십 개월 보다가 이제 십육 개월 보니까 좀 작은 느낌이 납니다. 네, 그 다음에 가솔린 삼 점 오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에 비해서 육 개월이 늘어서 이십사 개월. 근데 이제 이십사 개월은 지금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우리 아까 아반떼도 그렇고 싼타페도 그렇고, 아, 언제까지 이렇게 지금 계속 진행이 될지는 진짜 전혀 모르겠네요. 이제 좀 괜찮아지겠거니 했는데 그렇지가 않네요. 근데 그 상황에서 gv 팔십 이 열 컴포트 패키지를 추가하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또 납기가 더 지연이 된다. 파퓰러 패키지를 포함한 것도 마찬가지로 더 지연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파노라마 선루프도 선택을 하게 되면 당연히 지연이 더 됩니다. 그러니까 삼십육 개월이 아니라 네, 사십 개월도 생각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현대 상용 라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디젤 구 개월, 엘피아이는 십일 개월. 만약에 카고 삼 인승으로 진행을 한다 그러면 디젤은 팔 개월, 그 다음에 엘피아이는 십일 개월, 똑같이 십일 개월이 되겠네요. 자, 포터 일반하고 슈퍼캡 같은 경우에는 저번 달과 동일하게 구 개월, 더블캡은 육 개월, 그 다음에 포터 전기 차량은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겠습니다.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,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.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. 자, 일단은 제가 이제 영상으로 간단하게 생산 일정이 얼마나 걸릴 것이다 라는 것만 이제 대략적으로 안내를 해드렸는데, 자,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는 차량 주치 김 실장이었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